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영금아씨 김윤희입니다. 까꿍!
까꿍. 선생님 오늘 왜 여기서 찍으시는 건가요?
제가 물론 상담도 하고 뭐 구치성, 부적, 기도도 많이 드리잖아요.
네. 네네.
근데 오늘은 굿당에 이제 치성이 있어서 오기도 했지만 시간이 없어요. 제가 사실은.
어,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급한 대로 카메라를 켜고 이제 여러분들과 약속이기 때문에 약속을 저버리지 않기 위해서 굿당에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요즘에도 아직 그래도 조금이나마 희망을 갖고 주식을 요즘에 하고 있어요.
주식이요?
네네.
네.
<laughs> 근데 혹시 주식도 무당분들께서 이제 굿이나 점사로도 볼 수 있을까요?
주식도 볼 수 있죠.
어,
볼 수 있죠. 볼 수 있고 주식을 위해서 굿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물론.
네.
근데 개인적으로 하시기는 하지만 재수굿으로 돌려서 많이 하시기도 하시고, 또 점사를 봤을 때 제가 주식을 공부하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어떤 종류의 주식이 있는지는 잘 몰라요. 잘 모르지만 실력 및 딱 느낌으로 주셨을 때 여기는 조금 뭐 몇 월 달에 뭐 얼만큼은 오르겠다. 아니면 뭐 몇 월은 아니지만 이게 얼마 선까지는 오르겠다. 그러면 얼마 선까지 올랐을 때는 되파시고 다시 떨어졌을 때 다시 사셔서 또 한 번 몇 번에 이게 올라가고 내려가는 게 있다. 이런 거는 느낌을 주시기도 하시죠.
어, 그러면은 좀 약간 자기가 생각하고 있던 종목을 좀 몇 개 추려서 갖고 가는 것도 좀 좋을 수도 있나요?
네. 그쵸, 그쵸. 저희들은 잘 모르니까.
음, 어.
뭐 바이오 쪽이면 바이오 쪽, 아니면 뭐 선박 쪽이면 선박 쪽, 뭐 이런 식으로 둥글둥글하게 얘기하지, 뭐 SK케미칼이 잘 될 거야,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찍어주지는 않으니까.
<laughs>
그 종류 중에 어떤 분들은 옛날에 저한테 와서 종류를 막 적어가지고 오셔서 선생님 여기에서 진짜 대박 나는 주식 좀 찝어주세요 해서, 저는 잘 모르겠지만 그냥 느낌 가는 대로 그냥 눈에 크게 보이는 글자대로만 찝어드렸을 때 거의 성공률이 굉장히 높았죠.
그러면 올라가는 그 시기라든지 그런 것도 알 수 있을까요?
대략 알 수 있죠.
대략적으로.
네.
음.
그래서 얼마 선까지 올라가면 되파세요. 그리고 그러니까 원래는 주식도 넣었다 뺐다를 잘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주식도 사람인지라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면 욕심이 더 생겨서 아 이거는 더 올라가겠다. 만약에 30만 원까지 올라갔는데 35만 원까지 올라가겠다 해서 남들 다 뺄 때 그냥 냅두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물론 운이 좋으면 이득이 될 수도 있지만 그게 반대로 손해가 될 수도 있다는 점. 욕심은 조금 욕심의 거품을 좀 버리시고 주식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선생님께서 혹시 주식으로 굿을 하거나 그런 적도 있으신가요?
네, 있어요.
네.
<laughs> 얘기해도 되나 이거?
아, 썰 좀 한번 풀어주세요.
<laughs> 아니, 있어요. 있고, 물론 주식을 위해서 한 건 아니에요. 그분들의 재수를 좀 기원해드리기 위해서 한 거고, 그리고 뭐 조상님들을 풀어드리기 위한 의식을 행하기는 했지만 그분들이 하고 계시는 주식이 약간 조금 많이 올라서 이득을 보신 경우가 종종 있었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즘에는 코로나 때문에 직업적으로도 많이 힘들고 또 특히나 장사하시는 분들 많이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주식으로 많이들 투자를 많이들 하시기도 해요. 20대 분들, 30대 분들, 40대 분들, 특히나 50대, 60대이신 우리 아버님 세대들까지도 주식을 하시긴 하는데 주식은 정말 정말로 재수가 좋으면 정말 큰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식은 제가 앞전에도 설명드렸듯이 욕심은 정말 과한 욕심은 금물로 생각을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으로 여러분들 경자년 한 해 잘 마무리 잘 하시고 대박 나시고 승승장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